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십사일 오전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검찰의 반란, 검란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김만배를 비롯한 민간업자들의 대장동 개발 비리 사업 일 심 선고에 대한 검찰의 항소 포기 이후 터져나온 검찰 조직의 반발이 예상을 뛰어넘고 있습니다. 특히 노만석 검찰총장 권한대행은 어젯밤 중앙일보와의 인터뷰에서 충격적인 말을 던졌습니다. 항소 포기 과정에 윗선의 압박이 있었고 정권하고 검찰의 방향이 완전히 역방향이라고 말했습니다. 사건에 대한 결이 다르다라고도 말했는데 권한대행 사 개월 동안 정권이 끊임없이 수사 방향에 간섭을 해왔다는 말입니다. 민주당이 입으로는 검찰개혁을 외치면서 뒷구멍으로는 검찰을 조종하는데 안간 힘을 쏟고 있었던 것입니다. 노만석의 인터뷰를 소개해드리기에 앞서 지금 법무연수원 연구위원으로 있는 박영진 전 전주지검장의 폭탄 발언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제 광주지검의 임풍성 형사삼부장이 법무부 장관 정성호를 향해서 깡패 두목에 비유해서 폭격을 했죠. 그랬는데 박영진 연구위원은 아예 법무부에 대해서 이재명 사건에 개입하지 말라고 직격탄을 퍼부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항소 포기 압력 행사에 관여한 것으로 보이는 이진수 차관과 박철우 대검 반부패 부장에 대해서는 사퇴를 요구했습니다. 박 연구위원은 검찰 내부망인 이프로스에 현재 진행 중인 대통령 관련 모든 사건에 법무부는 개입하지 말라고 촉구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대장동뿐만 아니라 나머지 모든 사건들에 대해서도 손을 떼라고 경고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 항소 포기 사태와 관련해서 사의를 표명한 노만석 이제 전이죠. 전 검찰총장 직무대행에게는 항소 포기 의사결정 과정의 전말을 밝히라고 요구했습니다. 비급하게 사표 뒤에 숨어서 검찰을 위한 선택이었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만하고 그동안 벌어졌던 상황들을 이실직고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법무부의 어떤 사람으로부터 압력을 받았는지 또 그 과정에서 대통령실에서의 연락이나 뭐 접촉은 없었는지 잘 한번 생각해보라고 주문하고 나선 것입니다. 박 연구위원은 대장동, 위례신도시, 백현동, 성남에프씨, 쌍방울 대북, 대북송금 사건 등을 일일이 거론하면서 이 사건들은 모두 이재명과 대향적, 그러니까 서로 마주보고 있는 상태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대향적으로 맞물리거나 또는 필요적 공범관계에 있는 사건이라면서 그 재판 결과는 대통령 본인 사건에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라고 지적했습니다. 박 연구위원의 말은 결국 이재명이 법무부를 통해 사건을 조절해서는 안 되니까 법무부는 이재명이 연루된 사건에 대해서는 손을 떼라고 주문한 것입니다. 사실상 이재명을 직격한 것이죠. 이어서 박 연구위원은 법무부가 공소유지 상황과 계획, 판결 내용, 상소 여부, 상소 여부와 이유 등을 보고받고 공식 지휘 및 의견 전달, 협의하는 것은 대통령과 법무부 장관이 자신 또는 상관의 사건에 지휘감독권을 활용, 활용하게 되는 결과다. 명백한 이해충돌이자 자기 사건에 대한 재판권 행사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대통령실과 법무부에는 다수의 대통령의 기존 변호인들이 근무하고 있다. 검찰 내부 보고 내용이 재판 변론에 활용될 위험을 배제할 수 없다라고 덧붙였습니다. 법무부가 아니라 사실상 이재명을 겨냥한 발언으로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자기 죄를 자기가 주무르면 어쩌겠다는 말이냐, 이렇게 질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박 연구위원은 검찰의 대장동 사건 항소 포기 사태에 관해서도 노만석에게 사건 전말을 밝히라고 촉구했습니다. 박 연구위원은 법무부와 대검, 서울중앙지검 수뇌부가 합작해서 항소를 포기하게 한 과정의 진상이 전혀 밝혀지지 않았다. 정성호와 이진수 그리고 노만석 또 정진우 서울중앙지검장이 서로 내탁 공방만 벌이고 있다고 꼬집었습니다. 박 연구위원은 또 이 차관이 공소심의위를 거쳐서 서울중앙지검장의 결재까지 마친 사안을 뒤집고 항소를 막기 위해 장관의 신중 검토 필요 의견을 전달한 것은 심각한 문제다. 그리고 박철우 대검 반부패장, 아, 반부패 부장 역시 법무부의 부당한 의견을 그대로 전달해서 결론이 변경되도록 방치한 책임이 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박 연구위원의 글은 대통령을 직격했다는 점에서 상당한 파장을 몰고 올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도 민주당으로부터 굉장한 핍박을 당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민주당은 그동안 이재명의 심기를 건드린 검사들에 대해서는 거의 색출하다시피 해서 보복을 해왔는데 박 연구위원 역시 걱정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특히 지금 정청래와 김병기가, 아, 김병기를 비롯한 민주당 지도부가 검찰들의, 검찰의 집단 반발에 강력한 보복 조치를 선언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검찰 후배들의 이 같은 질타에 노만석은 모든 것은 나의 결정이었다고 자신이 책임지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대장동 사건 항소 포기는 노만석이 책임지고 싶다고 책임을 질 수 있는 그런 무게가 아니라는 것이 문제입니다. 전적으로 책임을 지겠다는 생각이라면 항소 포기 과정에 검찰 안팎, 안팎으로부터 받았던 압박을 비롯한 모든 정황들을 깔끔하게 털어놓는 것만이 뒤늦게나마 책임을 지는 유일한 방법일 것입니다. 물론 직무를 유기나 유기한 법적인 책임은 별도로 져야 할 것입니다. 노만석은 어젯밤 자택에서 중앙일보 기자와 인터뷰를 가졌는데 정말 온몸으로 검찰을 지켜보려고 난리를 친 사 개월이었다고 회고했습니다. 검찰을 지키려고 난리를 칠 것이 아니라 제대로 된 수사를 하려고 난리를 쳤더라면 훨씬 더 좋은 결말을 가져왔을 것입니다. 노만석은 그러면서 폭탄 발언을 던졌습니다. 윗선의 생각이 내 생각과 다를 경우 선택지는 끝까지 맞서 싸우든가 받아들이든가 딱 두 가지다. 윗선의 생각을 받아들이는 순간 그 생각은 내 생각이 되는 것이고 내 결정이 됐기 때문에 이제 와서 외압을 받았다고 얘기하는 것은 우스운 이야기다라고 말했습니다. 또 윗선의 의견을 받아들이고 뒤늦게 외압이다 압력이다라고 얘기하면 온천지에 직권남용이 남발하지 않겠느냐라고도 말했습니다.
결국은 윗선의 압력이 있었다는 얘기고, 지금 와서 윗선의 압력 운운하는 것은 쪽팔리는 이야기니까 자기 책임이라고 얘기하면서도 윗선의 압력이 있었다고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정성호는 그야말로 빼박 상황으로 내몰리게 됐습니다. 노만석은 또 정권하고 검찰이 방향이 같았으면 무난했을 텐데 솔직히 지금은 정권과 검찰이 완전히 역방향이다. 검찰청을 폐지하느냐 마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사건에 대한 결이 다른 것이 문제라고 말했습니다. 결이 다르다는 표현에 대해서 어, 이게 무슨 말이냐는 기자의 질문에 노만석이 추가적인 답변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결국은 수사 방향을 놓고 정권이 감나라 배나라 이렇게 간섭했다는 말로 들릴 수밖에 없는 그런 대목입니다. 노만석은 검란이라고 할 정도로 검사들이 폭발하고 있는 데 대해서는 검사들이 옛날부터 헌신을 많이 했다. 그런데 그게 전부 부정을 당하니까 지난 육 개월간 쌓였던 조직 내부의 울분이 지금 터진 것이다. 이 모든 것을 지금 사건 한 건으로 인한 현상이라고, 현상이라고 보면 그건 잘못된 판단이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동안에 불만이 꾹꾹 쌓여왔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후배들의 울분은 내가 잘 안다. 대장동도 이번 항소 포기 한 번만이 아니라 수사검사의 직무대리도 못하게 하지 않았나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제 그만두는 상황에서 수사검사의 직무대리 파견 역시 못마땅했다, 잘못됐다 이런 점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성호가 취임 이후 일 호 지시로 사건을 수사한 검사가 공소유지를 목적으로 직무대리 발령을 받아서 공판에 출석하거나 관여하는 것을 금지시켰습니다. 그, 그 부분을 지적하고 있는 것인데, 그 결과 남욱은 정진상의 대장동 재판에 증인으로 출석해서 수사검사가 배를 갈라버리겠다고 말해서 검사의 수사 취지에 맞게 그렇게 진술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주장을 하기도 했습니다. 수사검사가 공판에 출석하지 않으니까 이런 주장들이 그대로 어떻게 반박을 할 수도 없고 그대로 판사에게 전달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웃기는 것은 김건희 특검에 파견돼서 수사했던 검사들은 김 여사 공판에 참여시키겠다고 합니다. 사람에 따라 규칙이 왔다 갔다 하는 것입니다. 아, 이런 개 같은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정말로 이재명 정권은 상상한 모든 것을 할 뿐만 아니라 상상하지 못한 것까지 한다는 이진숙 전 방송통신위원장의 말이 너무나도 정확한 말로 입증되고 있는 것입니다. 노만석은 이재명 정부의 검찰개혁에 대해서는 정부가 국민주권 시대를 열겠다고 이야기했는데 그렇다면 검사에게 수사를 받을 수 있는 권리도 국민에게 줘야 한다. 검찰에 고발해서 수사를 요청할 수도 없고 경찰 수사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억울함을 검사에게 수사해달라고도 할 수도 없다면 국민주권 시대라고 할 수 있겠느냐라고 비판했습니다. 항소 포기 사태의 전말을 밝힐 생각이 없느냐는 질문에는 언젠가는 이야기하겠지만 지금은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위에서 내린 요구가 정말로 받아들일 수 없는 요구였다면 직을 던지고 안 하면 그만이지만 나는 받아들였고 그 순간 내 결정이 됐다고 거듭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쪽팔리는 것은 면해보겠다 뭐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이제 노만석의 말로 윗선의 압박은 팩트가 됐고 정성호에 대한 사퇴 압박은 더욱 강해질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앞서 박영진 연구위원도 지적했듯이 정성호에 대한 사퇴 압박은 결국 이재명에 대한 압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의 발악은 더욱 심해질 것이고 헛발질할 확률도 그만큼 높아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마 금방 또 헛발질이 나올 것입니다. 김병기가 오늘 검사의 징계 범위 안에 파면을 추가하는 검찰청법 개정안 및 검사징계법 폐지안 등을 기어코 발의했는데 이런 뻘짓들이 모여서 결국은 여권 전체를 파멸로 몰아갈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